자자, 빨리 찍고 일하러 갑시다.
자자. 빨리 찍고.
<laughs> 빨리 찍고 일하러 갑시다.
식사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.
가능. 제가 대학교에서 맨날 혼자 먹거든요. 혼자 먹는 것보다 나으니까 괜찮아.
보내줄 것 같아요.
식사 완전 가능. 한식, 중식, 일식, 양식 다 가능. 무한리필 가능. 삼겹살 가능. 소고기 가능. 다 가능. 하지만
그런 사람이 있었어요. 메뉴에 있어서 불편해하는 사람. 양식을 먹으러 간다든가?
누가 봐도 반지 내밀었는데 어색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레스토랑. <laughs>
파스타집 안 되고요. 딱 떡볶이까지만 인정해요. 여 떡볶이도 엽기 떡볶이면 안 돼요.
어? 그건 왜?
엽기 떡볶이는 맛있으니까. 어, 저 엽떡 진짜 사랑해요. 진짜 미쳤어요.
우리 파스타 먹으러 가자.
보통은 여사친이랑 밥 먹을 때는 좀 제가 먹고 싶은 쪽으로 먹어요.
곱창. 곱창을 먹게 되면은 소주도 국물이잖아요.
남자들은 나 밥 좀 먹을게 하면은 그냥 옵션이야. 소주 한 병은. 진짜 밥만 먹는 거면 가능. 그 중간에 술이 끼면은 절대 불가능.
곱창 먹으러 간다 하면 되게 많이 불안했거든요. 제 전 여자친구가.
저녁 아홉 시 이후로 안 돼. 식사는 일찍 일찍 하자. 점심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날 확률이 없잖아?
낮에도 할 거는 다 하고, 아 그냥 술이 없어야 돼요. 술이 없고 진짜 클린하게 밥만 먹는다. 어, 나들이 이런 데 가서.
음. 나들이요?
아, 이게 김밥 천국 말하는 건데 나 지금.
뭐 대학가 앞인데 뭐 엄청 비싸고 막 이런 데 갈 그건 아니지 않을까.
대학교 앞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위험할 수 있는데.
아, 그런가? 그럼 집 빼고?
먹기 비싼 거, 나한테 사주지 않은 거, 그런 거는 여사친이랑 왜 굳이?
비싼 돈 내고 밥을 먹는다? 여사친 아닙니다.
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면은 저는 어디를 가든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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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가 우리를 보려고 먼 데서 내려와줬어. 그래서 남자친구가 나 제대로 된 한 끼를 사주고 싶어 이렇게 말한다면 저는 그때 보내줄 것 같아요.
네, 여자친구는 안 된다고 해요.
아, 가지 말라는 전제가 깔리게 된다면 그렇다면 안 갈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좀 어릴 때는 그래 좀 그런 걸로 싸웠던 것 같은데 요즘은 여자친구가 가지 말라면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 내 여자친구인데 허락을 해주는 선에서는 가능한데 제 친구들도 이해해주더라고요. 만약 여자친구가 싫다고 하면은 그 친구들도 남자친구가 생기잖아요. 나랑 밥 먹을 기회가 됐을 때 얘기를 했는데 싫다고 하면 저도 이해가 되고.
맹분이 있어야 된다. 맹분.
술은 불가능합니다. 안 돼요. 술 절대 안 돼요. 술 취한 사람은 더 못 믿지.
주종 상관없이 안 돼요. <laughs> 칵테일도 안 되고 맥주도 안 되고 다 안 돼요.
우리 아빠도 얘기했어요. 남녀 둘이서 술 마시는 거 굉장히 위험하다고. 그것도 밤에. 안 돼.
근데 개개인으로 만나는 건 조금 저한테도 좀 불안하고 그 사람한테도 좀 불안하고 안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십 대 후반이다 보니까 사회생활 많이 하게 돼요. 그 자리든 회식 자리든. 그래서 거기 자리에 무조건 여사친이 생길 수밖에 없고.
여자가 한 두세 명 있고 남자친구 한 명 있으면 오히려 괜찮아. 근데 일 대일은 절대 안 돼.
또 여자친구분이 안 된다고 하면 안 갈 거예요?
하, 마음은 안 된다는데 <laughs> 이제 마음은 안 된다는데
그것도 당연히 허락받으면 되죠. 근데 만약에 허락 안 해주면은 그건 못 가는 거지.
안 된다 하면 어떻게든 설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는 술은 마셔야겠다. 어, 밥은 안 되더라도 술은 마셔야겠다. 이렇게. 네.
왜 이렇게 술에 진심이에요?
<laughs>
이 된다고 하는 된다고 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? 가서 뭘 할 줄 알고 내 생각을 하나도 안 했다는 거지.
만약에 뭐 여자친구가 남자친구랑 헤어졌는데 술 좀 같이 마셔줘 이러면 그 정도는 어, 위로해주고 와 이렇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급진 개혁파네.
급진 개혁파.
술도 저는 가능한 것 같아요. 그 포장마차 <laughs> 그런데 막 와인, 와인이나 칵테일 그런 데는 말고 둘이서 생얼로 만났으면 좋겠는데.
아.
단둘이 술 보내줄 것 같아요. 나도 먹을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. 내로남불 할 수 없으니까 약간 큰 그림을 위한 빌드업으로 술도 뭐 가능. 근데 이제 잠 못 잔다 보내놓고.
뭐 집에 가는 거 무조건 사진 찍거나 뭐 전화해서 말해줘야 되고 그런 전제 조건 하에서는 가능.
연락이 안 오면 계속 기다려요?
어, 막 전화 막 <laughs> 할 것 같은데 뭐. 뭐 하는데? 이러면서.
아, 절대 안 되지. 그거는 이 그냥 니랑 내랑 이제 끝장을 보자. 이제 심하게 지자. <laughs> 나 이제 니 싫다. 이렇게 나는 받아들이는데.
술 마실 거면 차라리 나를 껴서 마셔라. 나 진짜 얘랑 친하기만 친해. 그럼 나를 못 낄 이유가 뭐예요?
아, 한 번 나한테 걸리기만 하면 그냥 인스타 팔 차단, 뭐 에스엔에스 칠 종 차단, 그 사람과 교류된 모든 기관을 차단할 거예요. 그럼 저는 북한 사람이라고 인지를 할 거예요.
아, 절대 안 돼.
방 따로 잡는데요.
아, 절대 안 돼.
그러면 다 같이 간대요.
아, 절대 안 돼.
아, 그건 절대 안 되죠.
숙소가 따로 있어도 안 돼요.
여행이라는 거 자체가 좀 감성도 더 이렇게 생기고
좀 더 달라 보일 수도 있고 새로움 주는 그런 거.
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아서 안 보내주고 싶어 하긴 할 것 같아요.
그러면 단체로 가는 건요?
단체 여행 너무 돼요. <laughs> 패키지 여행도 되고 너무 돼요. 단체 등산 너무 좋습니다. 남자 여자 어느 정도 섞여서 정말 친목 도모하러 가는 건데 어쩌다 보니 이십사 시간이 넘었다 이런 건 괜찮죠.
일 박, 일 박 <laughs> 해병대 캠프만 가능한 걸로 할게요.
한 방에 같이 남녀가 술을 마시고 뒹군 아니
안 걸리면 범죄가 아니고 걸리면 범죄니까 할 거면은 안 걸리게 확실하게 해라. 근데 걸리면은 이제 니 죽고 내 죽고.
보내준 적은 있거든요. 제주도 여행을 자기 남사친이랑 가고 싶다고 했어. 그때 이박 삼 일이었던 것 같은데. 근데 저는 왜 보내줬어요.
해외여행까지를 이제 간다 했을 때 음, 마음이 좀 되게 좀 그랬는데도 근데 이거를 어떻게 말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어, 이미 잡혀 있는 거기도 하고 이제 뭐 믿을 수 있는 여자친구 있기도 하고 하니까. 예.
하고 싶어하는 거 못해줘 좀 미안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왔으면 좋겠고 날 바라보는 눈빛이라든지 행동, 말투, 어, 평생 나 좋아해주겠다라는 신뢰가 생기니까 어, 얘는 진짜로 나한테 거짓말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이 나쁜 짓 안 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보내져지더라고요.
어, 그거는 진짜 너무 급진 개혁파인데?
아, 맞죠. 그러니까 저도 갔다 와서 저는 갈 때까지도 그냥 그럴 수 있지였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얘기를 주변에 하니까 어떻게 그걸 보냈지? 그러니까 음, 무슨 일이 있을 줄 알고 이제 뭐 이런 이런 걱정들을 하니까.
음.
음, 근데 그러고 잘 만났어요. 잘 만났다가 이제 네.
근데 이게 좀 약간 반대로 말하면 만약에 신뢰가 안 가잖아요. 그럼 나는 여자 둘이 가는 것도 불안할 것 같은데? 그거 남자랑 쪼인하기 더 쉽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어, 이게 의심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다니까요. 내가 그 사람한테 얼만큼 신뢰를 줬는지에 따라서 그것도 가능한 것 같아요. 주변 뭐 인식이나 그런 건 뭐 저는 잘 모르겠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그럼 만약에 한 방에 말고 게스트하우스처럼 해서 남자 방 여자 방 따로 자.
하, 그럼 저도 껴서 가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저도 껴서 여행할게요. 같이 가자고, 같이.
바빠서 못 갔어.
안 돼.